안녕하십니까. 태화강 국가정원 안에 묘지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사유지다 보니 이곳만 국가정원에서 제외됐는데요.
울산시가 이곳을 매입해 국가정원에 편입시키기로 했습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국가정원으로 지정된 태화강 일대입니다. 태화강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십리대숲 북쪽 끝단 내오산에 분묘 두 기가 들어서 있습니다. 만회정 정자가 있는 명당이지만 한 가문의 문중묘가 있는 사유지다 보니 지난 이천십 년 태화강대공원 조성 당시 편입부지에서 빠졌고 이번 국가정원 구역에서도 이곳만 제외됐습니다.
거기가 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거기에 묘지 쓰고 나서 후손들이 너무 잘 되고 있어서 좀 힘들다 계속 그런 입장이라서.
산책로 바로 옆에 있다 보니 훤히 보여 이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 국민의 정원인데 사유 그저 무덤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게 국, 국민, 이, 이 공원에 오시는 분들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울산시는 태화강 일대가 국가정원으로 지정된 만큼 이 사유지 천오백팔십 제곱미터를 매입해 국가정원에 편입시킬 계획입니다.
토지 매수를 위해 토지 소유자를 만나서 협의를 계속 진행하고 협의 매수가 불가능할 경우에는 도시계획 시설로 결정하여 매수하는 방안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해당 부지는 모두 임야에서 매입 비용은 삼억 원 안팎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오산은 자라 암각화와 학 암각화 등이 새겨진 곳이어서 울산시는 산책로와 더불어 또 하나의 스토리텔링 명소로 가꿀 예정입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